휴대성 끝판왕 선풍기 삼 종 탁상 위에서 느끼는 시원함. 무선의 편리함과 공간 절약의 매력을 만나보세요. 더운 여름, 복잡한 책상에서 한숨을 쉬고 계신다면 요즘 같은 날씨에 딱 맞는 제로드원 무선 미니 테이블팬 에스티 공일 더슬림 탁상용 선풍기를 주목해보세요. 전원 코드로부터 자유로워지고 싶지 않으세요? 이 제품은 완전히 무선으로 깔끔한 책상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덕분에 작은 공간에서도 강력한 바람을 느낄 수 있답니다. 또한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이동할 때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젠 제로드원 스타일로 시원하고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더운 여름철, 무거운 선풍기를 들고 다니느라 힘드셨죠? 소음 때문에 조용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꺼려진 적도 있으셨을 거예요. 이제 그런 걱정은 끝! NUNUHANA의 스퀘어 미니 선풍기 제삼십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초경량 디자인으로 제작되어 가방에 쏙 들어가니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시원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특히 BLDC 모터 덕분에 도서관이나 사무실처럼 조용한 환경에서도 방해 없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무선 기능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며 사용할 수 있으니 여러분의 여름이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NUNUHANA 제삼십과 함께 시원한 여름을 만끽해보세요. 캠핑의 필수템을 찾고 계신가요? 자연 속에서 조용히 바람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바로 이 제품을 주목하세요. UOOFON 무선 접이식 캠핑 선풍기는 캠핑에서 필수인 조용함을 선사합니다. 특히 BLDC 모터 덕분에 무소음 작동으로 자연의 소리를 해치지 않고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제 야외에서도 전원 걱정 없이 편안함을 누리세요. 유무선 겸용 기능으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자유롭습니다. 또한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피를 줄여 이동 시 부담도 덜어드립니다. 자연과 하나 되는 시간을 원하신다면 지금 당장 UOOFON 선풍기로 더 특별한 캠핑 경험을 만들어 보세요.